할렐루야, 김순남 권사와 2021년 성경 일독 통독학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은 사사기 9장 10장입니다. 두장 읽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벌써 말씀 읽기 예순 일곱 번째입니다. 2021년 3월 8일이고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에는 아비멜렉에 대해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사 돌라와 또 사사 야일, 그리고 사사 입다에 대해서 나옵니다. 오늘 그 사사들 이야기 읽기 전에 또 제가 잠깐 기도 같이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사사기 9장 10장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매일매일 말씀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저희가 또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또 말씀 가운데서 저희가 주님과 더 친밀하게 되어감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가 말씀 읽을 수 있는 또 건강과 또 사모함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을 펼쳐 읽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상황을 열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제 하루 동안에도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갑자기 정말 세상을 뜬 분도 계시고, 정말 갑자기 또 병원 입원하신 분도 계시고, 많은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도 저희 새 날을 맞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새 생명 주셔서 할 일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도 선물로 주시니 귀한 하루 가운데 아버지 주님 뜻을 밝히 알아가며 성실하게 진실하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정말 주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말씀 읽으면서 오늘 하나님 허락해 주신 이 귀한 선물인 하루를 또 은혜 안에 잘 지낼 수 있게 도와주시길 원하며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필요한 은혜와 지혜를 공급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함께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면 사사기 9장 같이 읽겠습니다. 사사기 9장 아비멜렉 여룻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정한 언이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룻바 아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고륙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며 그들의 마음이 아비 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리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5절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룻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룻바알의 막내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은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림에 요담이 요담이 그리심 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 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로 하여 감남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에 감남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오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하며 10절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지금은 11절이에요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 되리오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하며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옷줄 대리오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함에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무릎 죽음을 무릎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낼 권을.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룻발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니와 20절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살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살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에서 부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룻바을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를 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25절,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골짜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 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 멜렉에 알리니라. 에베세 아들 가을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발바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베스의 아들 가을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룻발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보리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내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30절 그 성읍의 방백스불이 에베스의 아들 가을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베스의 아들 가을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 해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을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하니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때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베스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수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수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하는지라 가알이 다시 말하여 이르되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모느님 상우리나무 길을 따라 오는도다 하니 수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없신여기던그 백성이 아니냐 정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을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서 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40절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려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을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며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이 취재 아비멜렉과 그 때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 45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세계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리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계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쥐고 그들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무가지를 꺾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의 불을 놓음에 세계 망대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명이었더라 아비 50절 아비멜렉이 베데, 데베스에 가서 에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 베르로 공격하며 망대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살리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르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름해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백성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루바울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10장입니다. 사사돌라. 사사 돌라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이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3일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23년 만에 죽음에 3일에 장사되었더라 사사 야일 그 후에 길라 사람 야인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낙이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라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문에 장사되었더라. 사사 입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불레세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불레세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라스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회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권고가 심하였더라. 10절 이스라엘 자손이 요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발들을 섬김으로 죽게 범자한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한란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할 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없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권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 암몬자손이 모여서 길랏앗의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랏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랏 모든 주민의 머리가 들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9장, 10장 이렇게 두장 읽었습니다. 오늘은 사사 입다까지 나온 걸 읽었습니다. 내일은 저희가, 내일도 두 장을 읽습니다. 어, 내일도 저희가 11, 12장 두장 읽는데요. 내일도 또그 계속 사사들 이어지면서 이어지는 이야기 또 내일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복된 날, 정말 힘과 지혜를 풍성하게 공급받고요. 내일 또 말씀 읽을 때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따뜻한 봄이 가까이 오고 있는데요. 우리들의 영적인 그런 어, 생활도 영의 그런 어, 은혜도 더 봄빛처럼 빛나고 또 은혜도 풍성, 풍성해지게 또 기도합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뵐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내일 은혜의 말씀 읽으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잘 보내세요, 뼈와 샬롬.